안녕하세요. 경매 삼천입니다. 오늘은 제가 강화도에 나와 있는데요. 지금 보이는 곳은 고려저수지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이 이 고려저수지를 잘 접하고 있는 그런 토지 되겠는데요. 이 물건은 경치가 좋아서 제가 소개를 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럼 물건 소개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로드뷰 보고 설명드리겠습니다. 도로에 접한 논이 오늘의 물건지 되겠는데요. 이 도로도 지금 공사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왕복 이 차선 이상이 될 것 같고요. 물건지를 보시면 옆에 토지와 경계 없이 논으로 사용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쪽 부분이 오늘의 물건지 되겠는데요. 이 부분이 도로에 접한 부분 되겠습니다. 그리고 논 아래쪽에 보시면 농막 옆에 보시면 전으로 사용하는 부분이 이쪽 부분 되겠고요. 이 전에서는 바로 앞쪽으로 낚시가 가능한 그런 토지 되겠습니다. 저수지에 보시면 정면 쪽으로 예, 저수지 조망이 가능한 그런 토지이고요. 좌측은 저수지 조망이 예, 펜션이 있어서 좀 어렵습니다. 이 옆으로 펜션 들어가는 도로가 있는데요. 이 도로에 배수로와 예, 상하수도가 매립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 메인 도로에도 배수로와 상하수도가 매립되어 있을 것 같은데요. 이 부분은 좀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물건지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도로에 잘 접한 이 토지가 오늘의 물건지 되겠는데요. 물건지에서 보시면 앞에 고려저수지도 잘 보이는 그런 훌륭한 경치를 보여주는 토지입니다. 앞에 있는 토지는 지금 확장 공사를 하고 있어서 이 차선 이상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의 토지 되겠는데요. 예, 다른 토지와 경계 없이 예, 같이 사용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지금 보시면 도로하고 예, 한 이 미터 정도 예, 포락되어 있는 그런 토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논 옆으로 진입하는 도로가 따로 있는데요. 그 도로 끝부분에서는 예, 거의 포락이 되어 있지 않는 그런 모습입니다.
이 논두렁이 경계 부분 같은데요. 이 논두렁을 따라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앞에 보면 예, 농막하고 펜션들이 있는데요. 그쪽으로 해서 배수로하고 예, 상수도가 예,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예, 하나의 단차가 더 있습니다. 그래서, 예, 그래서 여기도 한 이 미터 가까이 예, 차이가 나는 것 같습니다. 지금 저수지 앞쪽까지 예, 개간을 해서 사용을 하고 있는 부분인데요. 좌측에 보이는 예, 농막 같은데요. 농막을 조금 지난 부분이 경계 부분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예, 제가 이렇게 선을 그어 놨는데요. 네, 이 부분 정도가 경계 부분 되는 것 같습니다. 이 부분 정도까지가 경매지 정도인 것 같고요. 예, 저 위쪽으로 도로 있는 데까지 예, 물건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물건지에서 보시면 예, 바로 앞에 예, 저수지입니다. 예, 바로 앞에서 예, 낚시할 수 있는 예, 그런 환경인데요. 또 앞에 전망대 같은 것도 있습니다. 예, 농막 있는 곳에서 위로 쭉 올라가시면 예, 경계 부분이 되는 것 같은데요. 지금 이 밭에는 깨를 심었던 것 같은데요. 네, 깨 절, 이 깨밭의 절반 정도가 물건지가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이 부분은 예, 펜션으로 들어오는 도로인데요. 예, 보시면은 지금 새로 공사를 한 모습인데요. 상하수도가 같이 묻혀 있는 것 같습니다. 배수로, 배수로도 같이 묻혀 있는 것 같은데요. 예.
이 부분이 배수로 부분입니다. 화면에서 잘 보일지 모르겠는데요. 예. 예, 농막과 펜션이 있는 부분인데 예, 지금은 사용을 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 타경 오일팔 칠삼삼 물건번호 이 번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예, 강화군 내가면 고천리 사일팔 다시 삼 번지입니다. 예, 답이고요. 오백육 점 구구 평입니다. 토지 매각 되겠습니다. 감정가는 이억 오천삼백칠만 육천 원입니다. 최저가 백 퍼센트고요. 예, 보증금 십 퍼센트 되겠습니다. 입찰기일은 삼월 십육일입니다. 감정평가 현황 보시겠습니다. 예, 고려저수지 북측 인근이고요. 농림지역이면서 농업보호구역입니다. 예, 일부는 답, 그리고 전으로 이용 중입니다. 토지 이용계획 확인을 보시겠습니다. 예, 지목은 답이고요. 개별 공시지가는 제곱미터당 이만 오천구백 원입니다. 농림지역이면서 농업보호구역이고요. 지금 보시면 네, 이 부분이 오늘의 물건지인데요. 예, 도로에 잘 접한 물건지이고 지금 사백십구 다시 십구 번지하고 같이 벼농사를 짓는 부분이 이 부분입니다. 그리고 이 아래쪽은 예, 깨농사를 예, 지었던 것으로 보이는 예, 부분이고요. 이 아래로 가시면 예, 이 부분이 예, 저수지 시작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